세상 처음 출현한 예루살렘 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참 별나 보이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어, 예수님의 생애가 참으로 독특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도 이 세상 처음 출현했을 때 특별한 그런 공동체로 보였습니다. 처음 일 세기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좋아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된 사람들도 매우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좋아해서 성전 출입을 매일 이렇게 날마다 했다는 것이고, 더욱이 그것도 모자라서 함께 모여 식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거 이제 베드로가 복음 설교를 했을 때 한꺼번에 이날에 삼천 명이 세례를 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 더욱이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복음이 선포되고 복음의 능력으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 때문에 이 성전이 매일 차고 넘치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런 대형, 초대형 교회가 됐다, 이제 그런 말이죠. 에, 무슨 뭐 수평 이동을 하고 옆에 있는 무슨 사람이 그렇게 해서 성장한 교회가 아니고, 복음의 열정이 살아있고 복음이 선포되고 그 복음의 능력 때문에 발전한 교회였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부흥이 이루어지는 아주 중요한 동력입니다. 계속 사람 쫓아다니고 뭐 위로하고 이런 것도 뭐 나쁘다고 할 수 없지만, 교회 부흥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이 만져주셔야, 복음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해야 이런 놀라운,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다시금 요새 많이 제가 깨닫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큰 교회가 되고자 한 것이 아닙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하시는 이 주님의 명령에 충성을 다하고 충실한 나머지 그 결과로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는 교회가 됐다는 것입니다. 커지고 싶어서 커진 게 아니라 복음에 충실한 교회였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교회가 됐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게 부흥의 아주 중요한 원리입니다. 우리 감전교회도 강력한 복음의 선포와 복음의 열정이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셔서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처럼 일 세기 예루살렘 교회는 선교적인 교회였습니다. 이 선교적 교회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무슨 몇 군데 선교한다고 선교적 교회가 되는 게 아니고, 이 선교적 마인드가 흘러 넘쳐서 이 신앙생활의 모든 일들마다 전도 선교하는 정신으로 삶을 살아가는 그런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교 정신, 이 선교 마인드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핵심은 자기 울타리를 넘어가는 것입니다. 성령이 역사해서 우리로 하여금 선교 전도적인 그 선교적인 교회가 되면 반드시 그 사람은 자기를 넘어가는 일이 발생합니다. 관심사가 나를 넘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내가 지금 지니고 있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에서 머물게 아니라 나를 넘어 다른 사람에게로 흘러가게 하는 것, 이게 선교 마인드입니다. 일 세기 예루살렘 교회가 이런 놀라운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놀라운 친교 공동체가 된 것은 바로 이 선교 정신이 그들의 신앙의 삶에 구석구석 잘 드러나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선교적 정신, 선교적 마인드로 살아간 초대교회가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이 대단한 진짜 이 대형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는 아주 작은 교회도 가질 수 없는 놀라운 그 뜨거운 친교의 모습으로 교회가 운영되고 있는 아주 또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대충 요약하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해서 성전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됐다. 집집마다 모여서 음식을 나누며 음식을 서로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공동체가 됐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는 놀라운 기록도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진짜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다고 성경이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이 이 교회를 보고 너무너무 놀랍다 칭송을 했고, 그 결과 구원받는 사람들의 수가 날마다 늘어나게 되었다고 성경이 지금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세기 예루살렘 교회는 처음 세상에 출현했을 때 그 교인들의 신앙생활이 가히 혁명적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하고 조금 다른 게 아니라 완전히 달랐던 공동체였음을 성경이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신앙이 달랐고 믿는 바가 달랐고 그래서 삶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믿는 바가 곧 삶이 되었고 신앙이 곧 생활이었고 삶의 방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앙생활할 때 또 예배를 드릴 때 뭐 어떤 모임이든지 간에 그 모임이 너무 좋아서 예, 그 모임이 기대가 됐고 만날수록 재미가 있고 기쁨이 있고 그래서 항시 항시 모임이 기다려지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이 교회를 우습게 보고 있습니다. 교회를 알아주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기독교 안에 우리가 충분히 따를 만한 진리가 없어서 그럴까? 아니면 기독교는 이제 신비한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없어져서 그럴까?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 세기 예루살렘 교회가 독특한 삶의 방식을 세상에 보여줬듯이 교회가, 이십일 세기 교회가 그런 독특한 삶의 방식을 세상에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자꾸 세상과 비슷한 모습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습니다. 교회뿐만 아니고 목사도 자꾸 세상과 비슷한 목사가 되고 세상과 전혀 다른 독특한 교회가 아니라 세상과 똑같은 교회가 되고 되어져 가고 있어서 교회 가도 뭐 얻을 것도 없고 교회 안 가도 뭐 손해볼 것도 없는, 그래서 교회가 마치 이제 거리에 밟혀져 있는 소금같이 그렇게 취급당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교회를 이렇게 비난하고 야단치는 사람들의 면면을 보면 절대로 우리보다 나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되게 비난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자기가 그런 비난을 받아야 될 사람인데 그 뭐 자기는 자기 수준은 어떤지도 모르고 많이 비난하고 그러잖아요. 자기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더 나을 것이 없다는 거 잘 알고 있더라고요. 그런데도 그들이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비난하고 그렇게 욕을 하는 이유가 뭘까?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도 교회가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몰랐지만 그들도 교회에 걸어놓은 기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자꾸 교회를 욕하고 비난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집니다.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교회는 세상과 달라야 할 것이 분명히 달라야 하는 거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세상과 구별되지 않으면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세기 예루살렘 교회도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니까 흠이 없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세상이 볼 수 없는 남다른 것이 있었다는 것, 그게 굉장히 파격적이었다는 것, 여러분 이 점을 명심해야 됩니다. 교회는 누가 뭐라 그래도 세상과 다른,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남다른 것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 이거를 잊지 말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인과 노예가 한 교회에서 예배 드리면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서로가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불렀습니다. 교회가 제도적인 교회가 되기 이전에 딱 호칭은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형제님, 자매님, 이게 교회의 유일한 호칭이었습니다. 이게 다 이거밖에 없었어요, 호칭이 진짜. 굉장한 거잖아요. 그 신분사회가 있는 그런 세상에서 노예와 주인이 함께 모여서 형제, 자매 이렇게 부르면서 살았다. 이건 뭐 파격적인 정도가 아니라 혁명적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다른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는 교회가 됐다. 온 백성이 놀라서 칭송을 했다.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 정말 감동이 아닐 수 없죠. 교회가 하나님이 만져주시려면 어떤 특징을 가져야 될까? 이게 세상과 다른 남다른 것이 있어야 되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세상에서 볼 수 없는 특별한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를 좋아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좋아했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져 나가는 놀라운 은총이 이루어졌다 성경이 보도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비친 예루살렘 교회는 서로 서로에게 어떤 신앙생활을 했는지 오늘 본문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까도 읽었습니다. 읽으면 뭐 하나도 모를 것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놀라운 것은 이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었다. 그러니까 형편이 조금 나은 사람이 가난한 사람들과 가진 것을 나누어주는 교회였다, 이런 것입니다. 이게 진짜 굉장하잖아요. 이게 진짜일까? 진짜 이런 교회였을까? 근데 이 보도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사도행전에 몇 군데 나오는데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을 보죠.
거기 보면 유무상통에 관한 언급이 또 나오는데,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 도대체 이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유통. 이게 진짜 유통이 일어났, 유무상통이 일어났다는 건데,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없다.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될 거니까 제가 한번 상상해서 그냥 설명하는 겁니다. 이 성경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자전거를 타고 어딜 좀 가야 되겠다. 근데 이제 교회 김집사 자전거가 있어서 내가 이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전거 좀 빌려 타, 빌려 타겠습니다. 그랬더니 김 집사님이 뭐라 그래요? 쓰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한 말씀 더 붙이냐면, 다음부터 물어보지 말고 그냥 쓰세요. 이해됩니까? 아이고, 내가 또 오늘 실수했네. 예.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소위 말하는 사도행전 교회가 이런 교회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서로 유통하고 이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교회잖아요. 이런 교회가 지금 가능할까? 그런데 놀라운 것은 성경은 이게 교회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처럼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남다른 것이 있어야 교회라고 지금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쫓아와야 될 교회가, 교회가 다 세상을 쫓아가고 세상과 다른 게 하나도 없어서 교회가 매력을 잃는, 즉 점점 그런 교회가 되고 있다. 여러분, 교회는 공동체적인 선교단체잖아요. 우리가 모여서 교회입니다. 우리가. 근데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내가 모였다고 자동적으로 우리가 되는 게 아닙니다. 부부가 같이 산다고 그 부부가 아닙니다. 마음과 생각이 다 떨어져 있고 각자 노는데 그게 어떻게 부부고 그게 어떻게 우리가 될 수 있습니까? 소통이 일어나야, 충분한 서로의 소통이 일어나고 비전이 같아지고 마음이 같아져야 우리가 되는 것 아닙니까? 교회 신앙생활하는 사람 가운데도 어, 하나님 앞에 나서 딱 예배만 드리고 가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바쁘니까 그럴 수 있겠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데도 그냥 친교 안 하고 예배만 딱 드리고 허구한 날 그냥 가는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안 됩니다. 우리가 안 되면 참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나가 모여서 서로 소통하고 개방하면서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되면, 소통이 되면 그 다음엔 반드시 뭐가 따르게 되냐. 사도행전 이 교회를 보면 유통이 따르게 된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내 마음에 소통이 돼서 누군가의 마음을 내 마음에 갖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떡을 하나 먹으면, 아, 이거 김 집사 생각이 나는데 김 집사도 하나 드렸으면 좋겠다. 우리 교회 그런, 그런 은사를 가진 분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남한테 잘 베풀고 하는 분들. 그러니까 이게 소통이 돼서 우리가 되면 어떤 문제가 먼저 어떤 문제가 이렇게 발생하냐면 유통이 되어지는데, 마음의 소통이 일어나면 그 다음에 반드시 뭐로 이게 물질로 유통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 마음이 다른 사람과 소통이 되면 사도행전의 이 교회를 보면 반드시 그 다음에는 뭐가 되냐? 물건을 통해서 유통되는 역사가 일어나서 정말 놀라운 가족과 같은 교회가 된다. 여러분, 그런데 교회가 정말 세상과 다른 남다른 것이 있죠? 세상은 절대로 교회가 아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특별히 교회가 아는 것을 세상이 안다 할지라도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살지 못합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교회가 하는 것에 세상이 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복음입니다. 세상은 절대로 복음을 알 수 없습니다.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생명과 풍성한 삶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이 사실 가능한 것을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제 발로 하나님 앞에 걸어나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그래서 세상은 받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한 모든 인간들이 이 복을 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어렵지만 힘들지만 우리가 복음의 제사장으로 이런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로지 우리의 수고를 통해서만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를 세상과 다른 삶으로 인도하는 너무나 중요한 고귀하고 존귀한 소명의 삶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세상은 절대로 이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 당신을 새로운 생명을 갖게 했다. 내가 해산의 수고와 고통을 거쳐서 내가 당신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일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게 세상과 얼마나 다른 고귀한 삶인지 정말 눈물이 납니다. 바울처럼 우리도 복음으로 내가 여러분을 낳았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교회 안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영혼 구원한 사람이 그렇게 해산의 수고를 통해서 눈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새롭게 만드는 사람이 이 안에 있어야 우리가 존귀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것이 교회가 갖고 있는 아주 중요한 특징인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나누고 교회 공동체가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선물이고 유통이 뭐냐? 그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일입니다. 이거는 세상이 결코 할 수 없는, 우리만 할 수 있는 가장 보람된 일이고 축복된 행위를, 행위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다 나중에 자기를 전도해 준 사람을 너무나 고마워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이 대단히 인상적입니다. 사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의 수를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우리 교회 올해 표어입니다. 복음의 마음이 뜨거워진 사람들이 모여서 이룬 교회, 어, 그들의 생활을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견딜 수 없어 예수를 다 믿게 됐다, 그런 말입니다. 내가 저 교회 잘은 모르지만 나도 저들 사람들처럼 예수 믿고 저 무리에 끼고 싶다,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처음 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제대로 믿음 생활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이런 매력이 있는 교회가 됐다. 세상과 다른 어떤 독특한 특징이 있어서 사람들이 교회에 흡입력 있게 빨려 들어오는 매력 있는 교회가 됐다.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즘 교회가 이렇게 냉랭한 대접을 받는 이유가 무엇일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능력이 우리들의 삶을 통해, 교회를 통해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대교회는 성령의 능력에 모든 교인들의 삶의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정말 내 마음에 충격적인 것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거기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정말 성령의 역사가 놀랍기만 합니다. 그렇지만 일 세기가 아니고 이십일 세기에 첨예한 자본주의에 사는 우리들이 이렇게 사는 건 정말 너무나 너무나 어렵고 불가능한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듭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 말씀은 폐기 처분돼야 되는 것일까? 그 제가 생각 곰곰이 해봤어요. 어떻게 이십일 세기 교회가 하나님이 이렇게 마음껏 사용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 그 생각했어요.
저는 우리 교인들이 할 수만 있다면 어려운 가정을 한 가정 이렇게 마음에 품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가정을 돕고 그 가정의 아이를 내 아이처럼 생각하고 때로는 과자도 사주고 책도 사주고 옷도 하나 입히고, 그래서 그 가정은 우리 가정과 준하는 가정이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이 가정의 어려움이 나의 어려움이고 나의 풍성함이 이 가정의 풍성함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그 가정을 배려하고 도와주면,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래서 그런 물질적인 유통이 이루어지면 우리 교회는 이십일 세기에 살아도 여전히 일 세기 그 하나님이 마음껏 사용하는 좋은 교회가 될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재작년에 탄자니아 하나를 두고 아시아 이쪽보다도 거긴 가면 사람들이 다 살아나니까 우리가 탄자니아 레이크 에아시 지역을 잡고 학교도 또 우물도 마을의 시설도 마을 회관도 또 그리고 그 아이들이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아이들을 입양하자고 얘기했는데, 저는 우리 교회가 형편이 어렵기 때문에 삼십 명도 못할 줄 알았는데 결과는 백이십 한 두세 명 아이를 입양해서 그 아이들이 굉장한 희망을 갖고 그 우물을 두 개 파줘가지고 여덟 시간 아홉 시간 그 먹지도 못한 물을 먹던 애들이 새로운 꿈과 희망을 갖고 그냥 막 살아나잖아요, 진짜. 예? 얼마나 잘한 일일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성경은 탄자니아 레이크 에아시 지역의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교우들, 우리 안에 있는 더불어 사는 사람들끼리도 그런 일이 마음의 소통뿐만 아니라 물건의 유통도 일어나야 된다고 지금 성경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영혼 구원의 소중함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 배려, 이 두 가지가 우리 교회를 더욱 꿈있고 아름다운 교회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교회는 이십일 세기에도 참된 신앙생활을 하는 교회가 될 것이고, 그렇게 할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처음 교회를 닮은 그런 놀라운 교회가 될 것이고, 그렇게 할 때 우리 교회는 행복한 교회가 될 것이고 행복한 교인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욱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이런 놀라운 교회가 우리 감전교회에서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성령 충만해서 서로 무거운 짐들을 나눠주고 격려하고 사랑하면서 어깨를 걸고 이 귀한 꿈 있는 교회를 향해 나아가는 복된 역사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쪼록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는 복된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